오늘 제가 짧은 염불의 그 역사를 좀 얘기하려고 그러는데요. 뭐 이거 주관적인 색채도 많고 주 내용은 월간 불교문화 2025년 2월호 염불의 역사와 종류에서 발췌했음을 밝히면서 말씀 올리도록 하는데요. 초장에는 제가 생각했던 바를 좀 얘기하고 그 다음에 글의 내용을 좀 소상히 설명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염불이 왜 나왔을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부처님께서 6분의 스승을 모셨잖아요. 근데 그 6분의 스승을 모셨으면서 그분들이 아마 최소한도 아라한과 이상은 얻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분을 따르고 그랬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6분의 스승을 모시고도 뭔가 좀 다른 깨달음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직감이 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그래서 이제 우유를 보시하는 우유를 받아 마시고 기운을 차리셔가지고 보리수나무 아래서 정말 욕망정진, 내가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그냥 이 자리에서 죽어버리겠다 이런 결사의 정신으로 수행하셔가지고 새벽에 별을 보고 밝은 별을 보고 도를 깨달으셨다 그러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부처님께서 여러 가지 이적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처음에 다섯 비구, 자기랑 같이 수행했던 다섯 비구 앞에 나타났을 때 법륜을 굴리면서 이렇게 뭐 다섯 비구를 접견했다 하는데, 우리는 자꾸 법륜에 대한 얘기를 하는 분이 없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깨달음을 얻으면 이 차크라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차크라가 전부 다 활성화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곳이 바로 이 이마에 있는 아즈나 차크라라고 합니다. 그 빛이 바로 빛의 바퀴처럼 보여요. 빙빙 돌아가는 바퀴처럼 보이기 때문에 법륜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제 그걸 굴리면서 이제 말을 했다는 거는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미쳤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죠. 부처님께서 깨달음, 그 전에 보통 평신도일 때하고 깨달음을 얻었을 때하고 굉장히 다름을 말씀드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행을 같이, 초기 불교에서 수행을 같이 하다가 급한 일이 생겼어요. 부처님은 저 멀리 계세요. 그런데 여기서 급하니까 다급하게 스승을 부르게 됐을 거 아니겠습니까? 처음엔 나무불, 나무불 이렇게 나무 부처님, 부처님, 뭐 부처님을 부르는 거죠. 뭐 나무라는 거 한문이잖아요. 하여튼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뭐 이렇게 불렀겠지요. 좌우지간 스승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스승님의 화신불이 나타나서 아바타가 나타나는 거죠. 호명즉지라 해가지고 보통 사람도 이름을 부르면 그 아바타가 탁 나타나요. 눈앞에. 참 이거 설명하기 참 곤란한 <laughs> 얘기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처님께서 오셔가지고 할 수 있는 바대로 많은 뭐 유재희 부인한테 나타나서 그 위급한 때에 마음을, 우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위급함을 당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 상황에 매몰돼 가지고 너무 공포심을 갖는다거나 또 갑자기 분노가 솟는 거거나 하여튼 이렇게 어리석음 때문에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져요. 그런데 염불을 해서 부처님을 불렀더니 부처님께서 화신불로 오셔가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지혜를 가르쳐 주시면 그 지혜대로 따라서 하면 해결책이 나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해결했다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염불은 처음에 시작은 바로 부처님 명호를 직접 부르는 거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염불만큼 자유롭고 자유로운 신앙과 수행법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중국에서도 하고 일본에서도 하고 대만에서도 하고 어느 서양의 어떤 나라에서도 해도 아무 관계가 없는 거잖아요. 시간도 관계없고 장소도 관계없고 사회적 지위나 계급이나 이런 거 아무 관계없어요. 우리나라의 최초로 육신을 가지고 그대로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 바로 여자 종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휴거라 그래가지고 몸이 그대로 따라 올라가고 대단한 것 같지만 우리 삼국유사에 보면 세 번이나 그런 얘기가 나와요. 육신을 가지고 그대로 등천을 한 거예요. 하늘나라로 올라가 버렸어요. 육면이라는 여종이. 참 그런 거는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성경에 나온 휴가가 됐다거나 하느님이 올라가고 이런 건 대단하게 생각하는 <laughs> 경향이 있어요. 우리 삼국유사에도 세 번이나, 그리고 나중에 그것을 뒷받침할 정도의 300년이 지난 다음에 어떤 부자가 보니까 절 지붕을 그대로 뚫고 나간 자국이 그대로 있는 거야. 근데 아무리 세찬 비가 와도 그런 비가 한 방울 안 떨어지는 거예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거기를 금칠을 해가지고 금분을 칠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사실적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있었던 일이구나를 느끼게 되잖아요. 그 건물은 비록 오래됐지 지났으니까 다 소실됐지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지위 계급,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 할머니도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고 젊은 어린애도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고, 이 오세암이라는 강원도 설악산에 있는 오세암이라는 절에는 이 데려다 키운 동자승이 하나 있었다 그러잖아요. 5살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식량을 구하러 탁발을 하러 저 속초 지방으로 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그 애한테 부탁을 했어요. 야, 너 말이야, 내가 이제 며칠 있다 올 테니까 그동안에 밥을 여기 있는 거 먹고 뭐 이렇게 하면서 급한 일이 생기면 계속 관세음보살을 불러라. 그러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거라고 얘기하고 자기는 갔는데 갑자기 폭설이 내렸어요. 도저히 올 수가 없는 거야. 거기 폭설을 했다 하면요, 뭐 몇 메다씩 먹어가지고 저 옆집 갈 때도 새끼줄을 매가지고 그 구멍을 뚫고 구멍으로 다니고 그래야 될 판인데 밖에서 어떻게 속초에서 거기까지 오세암까지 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석 달이나 지난 다음에 봄이 돼가지고 4월달 돼가지고나 이제 눈이 녹으니까 이제 찾아갔어요. 그럼 당연히 그 5살짜리 애가 죽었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절 가까이 갔는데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야. 그러면서 뭐 웃는 소리도 막 들려. 가보니까 애가 멀쩡히 살아있어. 야, 너 어떻게 이렇게 지금까지 몇 달 동안 살아있냐? 그랬더니 아유, 어떤 아줌마가요, 매일 와가지고 밥 먹을 것도 챙겨주고 같이 놀아주고 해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누군가? 관세음보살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참 놀라운 일인, 그래서 그 절 이름까지도 오세암이라고 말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실을 좀 믿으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나미아불타불을 외우게 되면 이 세상의 깨달음은 물론이고 사후에 죽은 다음에 극락왕생을 하는 공덕을 쌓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염불인 것입니다. 실제로 동아시아 불교권은 깨달은 조사들, 염불로 깨달은 조사들이 가르침을 많이 내렸어요. 수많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염불을 동반하는 정토사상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아마 재론의 여지가 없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매일매일 삶의 환경이 극적으로 변화하는 이 시대예요. 요새 같은 시대는 더욱더 그렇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을 기운을 받는, 부처님의 능력을 그대로 전수받는 염불을 하는 것, 그 염불보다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염불의 역사는 사실 정토불교의 역사나 마찬가지, 정토나 뭐 염불이나 같은 뜻이니까. 그래서 초기 대승불교 시대에 정토 경전이 이제 많이 만들어지게 됐다 그래요. 그 중에 이제 용수보살하고 세찬보살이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하죠. 정토불교의 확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염불을 하는 것이 굉장히 쉽고 빠른 길이다, 이런 걸 강조한 거죠. 그리고 중국 사람들한테 중국으로 이제 정토 사상이 돌아가게 돼서 본격적으로 토착화가 진행됐어요. 중국 사람들은 자기께 뭐가 오면 토착화하는데 도사잖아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토착해가지고 토착화해가지고 또 산신각도 해놓고 산신도 모시고 같이 또 부처님도 모시고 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네, 이런 정토 사상이 <clears throat> 너무 이제 중구난방으로 많이 퍼져 있으니까 그 부처님의 진정한 가르침인가 아닌가를 가리는 그걸 교상판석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런 걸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난행도라는 거는, 난행도를 예를 들자면 육지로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길이 막히고 산이 막히고 하다 보면 엉뚱한 데로 갈 수도 있고 굉장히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런 걸 난행도라고 합니다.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걸 말하는 것이고, 다음에 이행도는 마치 잘 닦아놓은 수로가 있는데 거기 배를 띄우면 그냥 수로대로만 따라가기만 하면 무조건 목적지에 닿는 거. 그게 이행도, 바로 염불 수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좋은 것이 바로 염불 수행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자기 힘으로만 닦는 자력문이 있고, 또 타력문이라 해서 부처님의 힘을 그대로 전수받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내가 빨리 올라가는 그런 수행을 이렇게 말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제가 이제 많이 설명하려고 했는데 설명이 시간이 너무 짧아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기회에 또 뒤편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